귀걸이 하는 건 귀걸이 하는 거는 좀 지켜주고요. 네, 어, 안 껴져요? 잠깐 좀 조금만 더 아래로. 음, 음, 됐어요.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우리 일단 지연 씨의 개인샷부터 갈게요. 자, <laughs> 잠깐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닌가?
의자를 뺄까요?
<laughs> 대충 한번 예 빼고 자 함께할 지연 앞에서 자 갑니다. 첫 번째 찰칵. <laughs> 나야, 나 지연이 알지? <laughs> 보고 싶었어. <laughs> 네, 어, 좀 뭔가 예, 좀 약간 어, 일 분 일 초 한번 가볼까요? <laughs> 아, 좋습니다. Never ever. 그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예. 자, 조금 더 앞으로 나와주셔서 이번엔 Take a Hike로 가볼까요? Take a hike. 자, 하트. 자, 하트 삼 종 세트. 아, 좋아요, 좋아요. 자, 그리고요, 그리고요. 그리고요. 그리고 이거 하트 부는 거 해주세요. 하트.
뭘?
자, 하트, 하트. <laughs> 하트 풍선. 아, 좋습니다. 자, 예, 하트 깨물 하트도 한번 해주세요. <laughs> 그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해서. 네, 자, 하나, 둘, 셋. 아니, 그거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앙.
자, 하나, 둘, 예, 좋습니다. 예. 또 보고 싶은 하트 있으세요? 이빨, 이빨을. 아, 어? 아, 스파이더맨을 보고 싶으시다고요? 아, 스파이더맨도 하나 <laughs> 부탁드릴게요. 스파이더맨. <laughs> 네, 스파, 스파이더맨. 초비도 가능할까요? <laughs> 초비가 좋아하는 뭐, 예. 아, 알겠습니다. 또 보고 싶은 어떤 하트 포즈라든가. 보, 보고 싶은 하트 포즈. 엘사. 엘사? 아, 스파이더맨이잖아요. Let it go, let it go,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괜찮아요? 더?
같이 찍어요, 이제 같이 같이.
더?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이제 같이 찍는 아, 포토 타임 가져볼.